JH안소니TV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JH안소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복합산업사업지주회사 삼성물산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성물산은 건설, 상사, 패션, 리조트, 급식식자재, 바이오 산업을 영위하고 있는 복합산업사업지주회사로서 건설 44.3%, 상사 30.9%, 패션 4.8%, 리조트 1.8%, 급식식자재 7.4%, 바이오 10.8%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신사업 비전으로 태양광, 그린수소, SMR 소형원전 등 친환경 사업을 확장하며 CVC 펀드 벤처 투자로 미래기술 및 솔루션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SOC 예산 축소로 토목 분야 발주가 급감했으나 신규 주택 중심의 공공민간 건축 분야 발주 증가로 실적이 개선되었습니다. 고금리 장기화 속에 중동 아프리카 지역의 고성장이 예상되며 중동의 비석유 산업 다각화와 인프라 개선 트렌드가 발주에 긍정적입니다. 삼성물산 건설 부문은 2025년 하반기 일본법인을 설립하고 현지 건설에너지 인프라 사업에 진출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밖에 세계적으로 SMR 소형 모듈 원전 시장이 커지면서 삼성물산은 관련 시장을 공략 중입니다. 이렇게 건설업계가 신사업 분야를 확장하는 건 업종의 사이클이 뚜렷해 불황을 견딜 먹거리를 찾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당분간 업황 침체도 지속할 수 있기 때문에 수익 구조를 다각화하는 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됐습니다. 상반기 건설 경기는 IMF 이후 최악의 상황으로 모든 건설 지표가 급감하고 있습니다. 건설 경기 침체를 방치할 경우 기업 도산은 물론 성장률 둔화 등 부정적 파급 효과가 커질 수밖에 없어 절박한 심정으로 새로운 건설 수요 활로를 모색해야 할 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삼성물산은 루마니아 소형 모듈 원전 SMR 프로젝트 기본 설계에 참여하며 글로벌 SMR 시장 공략에 나서고 있습니다. 2025년 5월 24일 루마니아 현지에서 미국의 플루어, 뉴스케일 파워, 사전트 앤 룬디 등 글로벌 엔지니어링 기업 3사와 함께 SMR 사업의 FEED 기본 설계를 공동으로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FEED는 인허가, 공사비, 공사기간 등 프로젝트의 사전계획 수립과 설계, 조달, 시공의 EPC 수행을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삼성물산은 2024년 6월에 루마니아 원자력 공사를 비롯해 미국 뉴스케일, 플루어 등 글로벌 원자력 리딩 기업 5개사와 루마니아 SMR 사업의 전과정을 협력하고 유럽 지역의 사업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 MOU를 맺은 바 있습니다. 루마니아 SMR 사업은 세계적으로 SMR 개발에 가장 앞서고 있다는 평가를 받는 뉴스케일 기술을 기반으로 기존 도이세슈티 지역에 위치한 석탄화력 발전소를 462MW 규모의 SMR로 교체하는 사업으로 오는 2030년 상업 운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편 동유럽 지역은 2030년까지 대부분의 석탄화력 발전소를 폐쇄할 예정으로 있기 때문에 루마니아처럼 SMR로 대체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삼성물산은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 NRC로부터 유일하게 승인받은 SMR 기술을 보유한 뉴스케일과 협업을 통해 동유럽을 비롯한 아시아 등 글로벌 시장에서의 주도권 선점과 사업 확대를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삼성물산은 SMR 시장 진출을 위해 뉴스케일 파워에 지난 2021년 2천만 달러에 이어 2022년 5천만 달러 등 총 7천만 달러의 지분 투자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삼성물산은 루마니아를 시작으로 유럽 전역과 중동, 아시아에서도 입찰 등 기회가 있을 시 적극적으로 나설 계획입니다. 한편으로 삼성물산은 원전과 관련해 상품별로 대형 원전과 SMR으로 나누고 기능별로는 사업개발팀, 영업팀, 수행팀 등으로 EPC 조직을 나눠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지난 1998년 울진 5호기, 6호기와 2005년 신월성 1호기와 2호기의 성공적 수행을 바탕으로 한국형 원전의 최초 해외 수출 사례인 아랍에미리트 UAE 원전 1234호기에 참여한 바 있습니다. 이후 세울 원전 3호기, 4호기 프로젝트에도 참여하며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삼성물산은 현재 원전과 주택 양축에서 모두 구조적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원전 부문에서는 기존의 시공 중심 역할에서 벗어나 SMR, 즉 소형 모듈 원자로를 중심으로 한 설계 조달 시공인 EPC 비즈니스로 확대 중입니다. 2024년 11월 수주한 루마니아 뉴스케일 SMR 프로젝트의 현재 사업 비용을 산출하기 위한 기본 설계인 FEED를 수행 중인 것을 시작으로 스웨덴, 에스토니아 등 북유럽 국가들에서 초기 사업자로서의 입지를 확보하고자 시도 중입니다. 삼성물산은 주택 부문에서도 넥스트홈이라는 기술 기반 주거 상품을 앞세워 구조혁신과 고급화 전략을 동시에 추진하고 있습니다. 2025년 6월 기준 도시정비사업 누적 수주액은 약 5.0조 원으로 국내 건설사 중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 서초 압구정 등 고소득 밀집 지역에서의 수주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래미안 브랜드력뿐만 아니라 고급 단지 중심의 수주 확대에 있어 차별화된 구조기술, 특히 공간의 자유도를 확보한 넥스트홈 시스템이 핵심 경쟁력으로 작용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삼성물산의 간단한 펀더멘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삼성물산이 중장기 추세 종목으로서 향후 추정 목표가를 산출하기 위해서입니다. JH안소니 투자여행 밸류서치 분석은 성장성, 수익성, 안정성의 세 개 부분으로 각기 추정 목표를 산출하여 평균 추정 목표가를 27만 1,428원으로 분석하였습니다. 참고적으로 시장에서는 추정 목표가를 19만에서 23만원까지 분석하였습니다. 따라서 19만에서 27만원까지를 추정 목표가로 설정할 수 있어도 이 가격은 가상적인 목표 가격이므로 시장에서 나오는 reporting을 지속적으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2022년부터 2025년까지 연도별 간단한 재무구조 상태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매출액 성장률을 제외한 수익성 면에서 영업이익률, 매출액 순이익률, ROE는 매년 성장하는 모습입니다. 안정성 면에서는 부채 비율이 매년 줄어들면서 재무레버리지 비율이 낮아지고 반면에 자기자본 비율은 60%를 넘어서 매우 안정적이고 보수적으로 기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만 성장성 면에서 매출액이 정체되고 있는 점은 그동안 장기적인 건설 경기의 불황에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삼성물산은 글로벌 시장으로 사업 다각화를 추진하고 SMR 소형 모듈 원전 분야에 승부수를 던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삼성물산의 메이저 수급 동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7월 14일부터 2025년 8월 14일 1년간 메이저 누적 수급 동향. 기관은 1613.318주를 누적 순매수하고 외국인은 마이너스 100만 5,857주를 누적 순매도하고 개인 투자자는 마이너스 72만 3,933주를 누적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2025년 7월 14일부터 2025년 8월 14일 한 개월간 메이저 누적 수급 동향. 기관은 마이너스 149 6,257주를 순매도하고 외국인은 65만 7,560주를 순매수하고 개인 투자자는 마이너스 8만 9,478주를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장기적으로 순매수하던 기관은 단기적으로는 매도를 하고 반면에 중장기적으로 매도하던 외국인은 단기적으로 주식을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중장기적으로 매도에 치중하고 단기적으로도 매수에는 적극인 모습은 아닙니다. 다음은 외국인 한도 소진율과 보유 비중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성물산의 외국인 취득 한도 주식수는 1억 6,997만 6,544주입니다. 현재 보유 비중은 4,677만 9,801주로서 외국인 취득 한도 주식수의 27.52%를 소진하고 있습니다.
향후 취득 가능 주식수는 12만 3196.743주로 72.48%가 남아있습니다. 물론 외국인들이 앞으로 주식을 더 살 가능성도 있고 반면에 현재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더 팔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삼성물산의 공매도 비중 현황입니다. 2025년 8월 14일 현재 누적 공매도 비중은 4.83%입니다. 따라서 공매도 수급은 크게 우려되는 점은 없다고 보겠습니다. 이제는 마지막으로 기술적 차트로 현재 주가 어느 구간에 위치하는지를 피보나치 조정대 구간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장기기적 추세 추종 차트로서 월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보나치 최고점 구간을 100%, 92.8%, 85.4%, 73.6%, 61.8%, 50%, 38.28%, 25.6%, 12.9%, 최저점을 0%로 가정하겠습니다. 삼성물산은 2015년 5월에 21만 5,500원 최고점을 찍고 2020년 3월에 73,500원 최저점을 찍고 반등에 성공하여 현재 구간은 추세에 갈린 구간 50% 구간을 돌파하여 상승 추세로의 전환점을 마련했습니다. 월봉 차트 저점 구간에서 주식을 분할 매수했다면 현재 구간에서는 주식을 더 사지 말고 기본 보유량만 중장기적으로 추종할 수 있습니다. 50% 구간으로 다시 하락하면 보유 물량의 50% 정도를 현금화하고 나머지 물량만 보유할 수 있습니다. 신규 매수자는 현재 주가가 61.8 구간을 하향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조정 시마다 분할 매수할 수 있고 현재 주가가 50% 구간으로 다시 하향 이탈하는 경우 추세 복귀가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으므로 즉시 전량 매도 후 다른 종목으로 교체하는 전략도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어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설명란에 컨슈머랩에서 객관적인 데이터로 검증되고 신뢰할 수 있는 유수메이커의 식이보충제 링크를 걸고 있습니다. 한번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JH안소니였습니다. 격려의 차원에서 알림 설정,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